안녕하세요, 엔플라잉입니다. 와. 저번에 동성 씨가 저한테 몸 좋은 관리인이라고 하시고
네. 이 회사는 연습실을 관리하는 관리 그 하시는 분도 왜 이렇게 잘생기셨나 이 생각이었는데 연습생이셨거든요. 그래서 와, 근데 너무 엄청 하얗고 몸이 엄청 좋아가지고.
저번, 저번에 그 첫인상 하셨잖아요.
네.
이번에 저희가 동성이 첫인상을 한번. 동성이의 첫인상은 굉장히 작고 어, 그래 중학생이었기 때문에 약간 작은데 몸 좋은 꼬맹이였습니다.
아, 장몸고.
뭐 제가 본 동성이의 첫인상은요.
<laughs> 장몸고.
어, 저 약간 동성이가 완전 거의 뭐 뭐랄까 한 내가 제가 들어왔을 때 동성이가 한 십 년 차 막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연습생? 아, 팔 년 차 막 이렇게?
네, 맞아요.
그치. 그래가지고 약간 그 이제 그 뭐랄까 그 세월이 몸에 뱄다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딱 들어왔을 때 그 텃세,
에?
텃세가 있었어?
텃세가 일단 예, 심했고.
저 그거 그거 알아, 나 알아요.
<laughs>
그거 제가 제일 처음에 회승이 저희 팀에 있을 때 이제 회승이가 적응을 쉽게 빠르게 도, 하게 도와주려고 이제 에프엔씨에 있는 친구들이 있는 곳에 회승이를 데려가서 같이 그 술자리를 가졌었어요. 저기 동성 씨랑 그리고 동성이 친구분들이랑 우리 에프엔씨에 계시는. 그래서 이제 술을 한잔 했는데 동성이한테 동성아 이번에 우리 팀에 새로 들어온 그 새내기 병아리 회승이라고 막 소개시켜줬는데 동성이가 아 예 이러면서
네가 막내가 될 줄은 몰랐겠지. <laughs>
<laughs>
아, 약간 농담이고, 약간 그때는 이제 동성이가 약간 좀 이제 그 연습생 친구들을 다 이렇게 하, 해주는 리더 같은
오해, 오해가 있으십니다, 형님들.
맞아요 맞아요.
느낌이라서 좀 약간, 예.
그것도 맞고 그때 동성이가 다른 친구들이 안 챙겨줬는데 동성이 혼자 챙겨줬었어.
맞아 맞아, 약간 무겁고 차가운 느낌이 있었죠.
맞아, 나 그 기억나.
아, 동생이지만 절대 날 동생으로 생각하지 마라 같은 느낌이 강했지.
그렇죠.
뭐 해, 해명하실래요?
또 예?
해명하실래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저는 그때 형, 형이랑 숙소 같이 썼었거든요.
아
같이
같이
맞네
살았죠.
썼어요. 그래서 저는, 저는 친하다고 <laughs> 생각했었는데 아니었나
맞네 맞네.
<laughs> 아,
봅니다.
그래 몰아가는 겁니다.
아이, 저 동성이가 맨 처음 딱 들어왔을 때 <laughs> 열여섯 살 때였거든요. 근데 그때 바가지 머리였어요. 엄청 엄청 되게
바가지 많이 긁었어요?
아, 바가지셨어요?
그만! 그만! 그래서 동성이가 되게 귀여운 이미지였는데, 귀엽고 되게 순한 그런 이미지였는데 얘가 같은 연습실을 썼거든요. 그래서 같은 방에서 막, 막 얘, 음악적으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얘가 코드가 저랑 맞는 거예요.
무슨 코드예요? 이 코드예요?
E 마이너 코드였어요. E 마이너 코드였어요.
됐다, 완벽했다.
그래서 같이 락이랑 메탈 이런 거 같이 합주하면서 되게 친해지게 되었죠. 그래서 이 친구는 되게 작고 단단한 돌멩이 같은 친구구나라는 생각을 했고, 그때부터 친형, 친동생하고 지내고 있죠.
네.
근데 제가 보기엔 훈 씨보다 재현 씨랑 더 친한 것 같아요.
호형 호재인가요?
아, 원래
그리고 회승이를 약간 친형처럼 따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무슨 소리야?
아, 물어봐요, 물어봐요.
무슨 소리야?
아, 그럼 동서 씨, 누가 친형 같고 누가 제일 친한 형이에요?
네? 이제 가족이 되었기 때문에
아, 그때 보, 아, 그,
아, 그런 거 없어요.
저한테는 다
그런 거 없어요. <laughs>
아 그때 보니까 제 방에서 같이 게임하다가
형이 되었고.
네.
이제 훈이 그 계단에서 내려오는 소리 듣고 방으로 호다닥 뛰어들어서 방문 자고 잠수하더라고요. <laughs>
훈아 괜찮아. 내, 내 이름은 나오지도 않아.
몸 좋은 관리.
아, 진짜 우리 큰형이죠.
재현 씨는요?
저는 음 동성이 처음 봤을 때 베이비 락.
민망해, 민망해, 가줘. 빨리.
네, 동성이의 첫인상 이야기를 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Baby Rock. Baby Rock. 동성이 뭐 옛날에 같이 숙소에서 살 때 뭐 제가 막 이제 프로듀스 원오원 하고 이제 막 피곤해서 들어오면은 이제 제가 이 층 쓰고 동성이가 일 층 썼는데 침대가 이 층 침대였어요. 뭐 침대 이거 살짝 밟아서 그 사다리 삐그덕 소리 나면은 바로 아.
에, 형님.
아, 사, 사자후 날렸나요?
예. 누울 누울 때도 이렇게 이렇게 찍 들으면 아.
옛날에 옛날에 회승이 우리가 이런 식으로 몰아갔을 때 엄청 왜 그러냐고 해놓고서 이제 자기가 제일 신나가지고.
진짜 진짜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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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속상해 해놓고.
자,
뭐요? 뭐요?
잘하고.
아,
자요, 빨리 빨리 자요, 자요, 자요. 자, 그러면 저희 엔플라잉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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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 못 꺾일 것 같아.
자, 그럼 지금까지 엔플라잉이었습니다.
엔플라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